네.
어쩌면 좋을까, 좋을까. 그, 그 부산 사투리 있잖아요.
와, 미쳐요. 와, 이건 또 왜 이렇게 절로 쳐?
마세이밖에 없어.
마세이밖에 없어요.
<laughs> 마세이는 충분히 가능하죠. <laughs> 근데 아직 장착이 안 돼 있습니다. 마세이.
마세이가 뭐예요?
마세이가 뭐예요? <laughs> 내가 좀 전에 친 거.
아이고, 마세이가 뭐예요?
예, 안 꺾여. 마세이를 안 하면 안 꺾여.
마세이가 뭐예요?
야, 이거 이거.
아,
나는 그리 잘 들였더니 또 잡아놓네 이거.
아.
<laughs> 아, 이것도 어렵지 않은 거야.
또 꺾여 쳐가지고 공을 앞으로 뺀다고 친 건데.
자, 알겠어.
그래 되네. 아, 생각대로 하나도 안 쳐지네요.
일,
야, 붙지 마 또. 아, 이거 뭐냐.
붙어. <laughs>
야, 이거 붙어. 붙으면 어려운데.
아, 그러네요. 참 좋은 사랑님. 아쉽다, 그죠? 여기 저, 아,
아, 그래도 길어. 그래도 길어. 와, 붙어가지고.
아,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나는 이리 잘 드리는데 말이야.
아,
안 치시고.
아, 그래요.
<laughs> 계속 모아드리는데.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 아니, 그렇게 좋, 좋으셨, 좋으셨나요?
저보다 고수님, 미용님 한 수 부탁드릴래도 너무 멀어요. 그럼요. 거제도에서 올라오면은. 자, 야야야야, 왜 그래요? 어, 화났어? <laughs> 아니, 화난 것도 아니, 왜 그래? 아, 이 공을 잘 드려도 그냥.
아, 아, 진짜 괜찮았는데.
아, 진짜.
구십 도, 구십 도 꺾인데. 아, 참말로. 아, 참말로 지금.
마이너스 일,
화난 줄 알았어.
아니요, 지금 이거 큐거리가 안 좋다 그래가 큐거리 신경, 신경을 써서 그러나 왜 이러는 거야?
일,
왜 그러 쳐요? 뭐 백오십이 큐거리가 뭐 좋아봐야 얼마나 좋다고.
아, 백오십이 고쳐야지요.
그런 거 신경 써. 아야,
백오십일 때 고쳐야 된대.
안 그래요? 큐거리는 고점자로 올라갈수록 저절로 좋아지는 거예요. 그걸 억지로 고치려면은 안 돼. 전문가 얘기를 들으세요. 자, 대충 쳐도 맞잖아.
이,
야야야, 근데 내가 자꾸 치냐 이거.
생각대로 다 되면 풀어가야죠. 아, 아니 그래도 어느 정도 보고 치면은 그래도 생각대로 조금 따라주는데 오늘은 벌쩍 뛰고 뭐 널 뛰고 난리예요.
충분해, 충분해. 꺾여, 꺾여, 꺾여.
난리, 난리, 난리. 야, 그게 맞아요.
<laughs> 대충 치는 거지 뭘.
음, 참 마차 치시는 거죠.
대충 치는 겨.
대충 치는데도 들어가요?
아, 그럼
아, 나는 뭐 심각하게 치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대충 치는 거 이렇게. 에이, 안 맞네 이거는.
요거는 좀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그 옛날에 그 경비 개그 콘서트 경비원 있잖아요. 대충 하는 거지 뭐.
요래도 안 받아.
<laughs>
요거도 안 받아. 야, 요래 가는데도 안 받아.
가든지 말든지 뭐 대충 치는 거지 뭐. <clears throat>
안 돼요.
자, 안 돼도 이렇게 저도 재밌잖아요. <laughs>
잘해요. 잘해요. 가요. 자, 쓸어주고.
자, 투코로.
얇게.
투코로 좋죠. 좋아요. 아, 좀 길다.
좀 밑에 둬야 돼서.
아깝습니다. 잘 치셨는데.
아이고, 몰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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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에서 올라갑시다. 십이, 육, 이.
일,
와, 이거 너무 어렵다. 헤맨다, 헤매.
이,
진짜 고수들하고 치면서 공 안 주면은 다섯 개 치지도 못하겠네.
삼,
야야야야, 또 공을 그렇게 쓰냐. 에이, 내가 자꾸 치네. 내가 자꾸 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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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없어, 힘이 없어, 힘이 없어.
될, 될 듯, 될 듯, 될 듯, 될 듯, 될 듯, 될 듯.
빡! 슈퍼맨. 안 돼, 안 돼. <laughs> 안 될 줄 알고 한 거야. 예를 들어 아슬아슬 같아서 저렇게 하면 매너 안 좋은 거야. <laughs> 어차피 안 맞을 줄 알고 이렇게 한 거야. <laughs> 에이.
될 듯, 될 듯이었는데 안 될 듯이었어요.
음. 장풍 불었는데. <laughs> 자, 투코, 투코, 쓰리코로. 오, 좋아요.
일,
성공. 이왕이면 쓰리코. 자, 신중하게. 자, 원코로 신중하게 성공. 근데 다음 볼이 어렵죠.
이,
자, 약하게 치면 이렇게 공이 안 좋아져요. 예. 예, 그런 볼은 세게 쳐야 좋은데 일단은 한 점 한 점이 급하죠. <laughs> 아이고, 쫑이다. 쫑. 이 점 좋습니다. 야, 이거 다 붙었네, 공이.
와, 이제 제로다.
공이 다 붙었어.
와, 살았다, 살았어.
턴,
다 어렵다 이거. 공이 다 붙어가지고 어렵네.
와. 와요.
큰다고 못 치나, 큰다고 못 치나. <laughs> 붙어도 돼 우리는.
와.
일,
정확하게 놓으세요.
이, 삼,
걸리면 안 돼, 걸리면 안 돼.
사,
걸리면 안 되지, 이 사람아. 왜 또 걸리게 내려오냐. 아, 진짜. 딱 먹는 분을 그냥 자꾸 걸리게만 하네. 다시 모아야 되잖아, 이것도 그럼. 아, 다시 풀어. 또 모아야 돼.
와.
오,
음.
안 좋게 내려가네, 계속. 빠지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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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육, 칠,
사십 분 못 쳤네. 아, 많다, 많아, 많아. 아, 진짜.
음.
에이. 집중이 안 되네, 이상하게.
턴,
이것이 뭐야?
자, 흰볼로. 자, 투코, 투코 공략 좋아요. 아이고, 넘어가네, 이게. 아, 저 공략 좋았는데. 맞았으면 좋아졌을 텐데.
아, 너무 한 개를 보냈는데도 그런다.
턴,
안 맞아.
아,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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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아이씨.
일,
똑바로 못하고 있어.
자, 이런 것도 약하게 원코 쳐봐야 공만 쫙 벌어지죠. 다 둘 다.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치면 안 되고 이렇게. 자, 좋아지죠? 응?
어,
좋아지죠? 자, 이런 거를 꼭 제가 저번에도 알려드렸지만
근데 약하게 친다니까.
그럼 약하게 치면 안 되는 거예요. 베려버리는 거예요. 좀 안 나게 잘 치고.
사, 오,
자, 다이를 이용해서 찢어지게.
육,
자, 깡마스를 이용해. 아유, 깎아. 일단 하나 치고.
칠,
자, 끌어서 보자. 씨. 아, 아, 나 씨, 씨, 기다리셨다 다 써.
봤어요?
아, 나 이거 씨.
아, 칠십이.
아이 미안해. 씨. 아, 딱 먹는 볼인데 그렇지만. 아, 아이씨. 아. 자, 잘 쳐보세요. 이것도 뭐 방법은 있습니다. 쫑을 내서. 자, 쫑을 내서 맞추는 방법뿐이 없죠. 아니면 세게 쳐서 뭐 에따 모르겠다 하고 만나게 치든가. <laughs> 그렇지. 그럼! 이야, 이거 잘 쳤다. 쫑 안 내고도 잘 쳤어요. 어. Good shot.
일,
야, 이런 건 한 일 점 오 점 드리고 싶어요. <laughs> 우리 이 점제를 하면은 영 점 오 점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난구를 쳤다든지 이런 거는 안 맞으면 영 점 오 점, 친 거나 진배 없다 영 점 오 점, 진짜 잘 쳤다 일 점 오 점, 자, 예술구다 이 점, 이렇게 점수제가 나뉘었으면 좋겠어요. 아, 애매하네. 이거 애매합니다. 일 점. 자, 도와드릴게. 자, 이거 안 맞으면 쌍방울 한번 드리지.
턴,
<clears throat> 안 맞으면 쌍방울인데 맞아버리네. <laughs> 아, 딱 여기서 보이는 건데.
일,
자, 모아보자. 자, 오십 퍼센트. 약하나? 약하네?
이,
약하네? 약해. 아, 이거 뭐냐.
음.
아, 더 가, 더, 더 이쁘게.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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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응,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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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laughs> 자, 이 정도면 좋죠, 뭐. 맞았어, 맞았어. 일 점.
일,
자, 여기서 한 큐를 뽑아버려요. 사구는 한 방이요. 맘만 먹으면. 나는 항상 오십 개만 치자 생각하고 치니까. Good shot! Nice, nice, nice. 맞아라! 너무한다. 또 살짝 빠져버려.
야,
에이, 또 살짝 빠져버리네. 자, 이것도 뭐랄까.
와,
에이. 자, 모아보자, 이것도.
와,
모아보자.
일,
헐.
이, 삼,
아, 밀렸다. 에헤. 자, 쌍방울 돼, 쌍방울, 쌍방울, 쌍방울로 돼, 쌍방울로.
야, 이거 뭐야, 뭐야.
이야, 됐죠? <laughs> 어, 어렵나? 어, 좀 애매하네. 야, 딱 모았는데 이게 또 이렇게 사버리네. 이거는 미용님 운이야. <laughs> 잘 쳐봐요, 이것도. 그럼 공도 안 찢어지게 잘 맞출 수 있어요. Good shot! Good shot! 안 갔어, 안 갔어. 나이스.
일,
아, 정신 승리. <laughs> 이거는 정신으로 맞춘 겁니다. 고도의 정신력으로.
맞았다. 맞나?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자, 공도 보이고. 자, 공도 보이고. 예, 아하. 자, 이것도 잘 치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아까는 이렇게 탁 하시던데.
그건 쉽죠. 어. 세게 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자, 회전을 잘 잡아서 살살 치면 돼요. 아, 회전을 잡아야지. 예.
아, 잡아야 된다고요?
어, 정회전으로 치면은 안, 안 나오지.
많이 줬어.
마, 방제 마이너스. 자, 저거 아까 내가 여기서 치는 거 봤잖아요.
아, 많이 나?
여기서.
음, 예, 치는 거, 예, 한번 치시더라고.
어, 여기서인가? 어, 기억나죠? 어.
아, 그걸 잡고 쳐야 되는, 주, 많이 주고 쳤더니 막 흘러버리네.
아.
아,
흘러져. 그러니까 역회전을 주면 이 흐르는 공을 잡아주는 거야.
음, 음,
예. 딱 브레이크 걸어서 잡아줘서 뚝 떨어지게 하는 거지.
음.
예. 아, 아깝습니다.
내용은 아는데.
<clears throat>
내용은 알겠는데요. 칠 때는 또 못 치네.
일, 이, 삼,
어떻게 쓰냐, 어떻게 쓰냐. 대충 치면 맞는 거지 뭐 이런 거.
사,
대충 보고 대충 쳐야지. 어우, 뭐 이렇게 많아. 대충 치면 맞는 거야.
오,
정말 대충 치면 맞는 거지 뭐.
육,
대충 치면 아, 빠지는 거야. 어, 이거 맞네.
음,
<laughs> 빠지네.
칠,
에이, 이게 또 맞냐.
그냥 손에 붙었어, 공이.
자, 대충 투구로 치면 맞는 거야.
저허.
팔,
대충 다 대치면 맞겠지. 아이고, <laughs> 빠지네. 이런 건 대충 쳐야 돼.
턴,
하나 쳐도 안 맞는데.
자, 흰볼.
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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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명님 좋아하는 뒤돌리기 나왔잖아.
아, 뒤돌리기도 너무 그건 너무 곱게 맞아야 돼요.
그렇지? 뒤돌 좋아. 빠질 데가 없어, 이거는.
아, 너무 두껍게 들어갔다. 아, 그래도 힘이 있네, 힘이 있네. 이야, 자, 나이스.
들어가야 이런다.
예, 너무 두껍게 들어갔어요. 밀려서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수구가 전진력이 떨어져 버리죠. 저렇게. 간신히 맞았습니다. <clears throat> 어, 힘이. 자, 힘은 좋고.
아이고, 안 된다.
나이스, 나이스. 맞아, 맞아, 맞아. 그렇지. 이 점.
이,
좋아요. 자, 힘내보세요. 이제 벌써 한 두 개만 더 치면 하프예요. 와, 옷이 좋다. 옷이 좋다. 똑 좋아, 딱 좋아. 오, 잘 쳤어요.
삼,
자, 기운 내고 있습니다. 삼 점.
조금 더 가라.
아유, 좋다.
가라. 안녕히 가요.
오호, 어, 사 점.
사,
이야, 팔 점. 전판보다 더 나은데요. 결국 점수가. 자, 우리 참 좋은 사랑님의 응원에 힘입어서 우리 미용님 화이팅. 야, 끌어치긴데 아까비. 아이고, 아깝습니다. 사 점 그래요.
이십이.
자, 이건 또 회전만 주고 그냥 대충 치는 거야.
열 개만 주자. 열.
회전만 주고 대충 밀려버렸네. 이거 밀려버렸어. 아, 씨. 딱 모는 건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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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에이, 이거 딱 모는 볼을 이거 밀리게 쳤네. 아이. 자, 기회 드렸어요 또. 그래서 일곱 개 쳐버리세요. 어이구야, 몸으로 맞추시네.
일,
<laughs> 불안하니까 그냥 몸이 먼저 가죠. <laughs> 자, 일 점. 운동 많이 되시겠다. <laughs> 좋아요. 오, 이건 뭐 굳이 몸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이것도 쓰셔.
이,
<laughs> 자, 이 점.
만성병이에요.
이 점.
몸 쓰는 거.
<laughs> 집에 가면 많이 피곤하시겠다.
아, 그런가 봐요.
<laughs> 당구장에서 하도 몸을 많이 써서. <laughs> 와우, 삼 점. 쪽 놔주고.
오, 서봐, 서봐, 서봐.
이야, 공이 잘 서네요. 쪽 놔주고.
서봐.
자, 네 개. 자, 세 개 대 네 개. <clears throat> 자, 잘 쳐보세요. 네 개. 자, 안 가게 잘 쳐야 돼. 오, 안 가게 쳤어요. 쓰리 대. 자, 세 개 대 세 개. 자, 이렇게 재밌게 쳐야 되는 거예요, 당구는. 세 개 대 세 개. 자, 각도가 조금 짧아요. 리버스 핸드까지 보시고 좀 세게 치시지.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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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자, 쓰리 대. 약했어요.
아, 많이 따라갔다.
많이 왔네.
와, 죽을 힘을 다해가 쳤네.
십이 점까지. 야, 십이 점까지 와버렸어요.
아, 죽을 힘을 다해서 쳤어요.
응.
이십삼? 두 개 남았네.
아하, 그리 가냐. 일. 그리 가냐, 왜 공이. 아이고, 쫑창 먹었네. 반대가 먹었어. 자, 쓰리 대 쌍대 이십사 이닝. 간당간당합니다. 참, 하이런이네. 팔 점이나. <laughs> 이 판에. 와, 와, 아, 아하, 까비. 아이, 종이 왜 나냐, 근데. 아, 까비, 까비. 아, 쌍대인데 이십사 이닝이네. 돛대? 돛대라. 돛대는 어려운데. 일. 돛대는 한 열 개 칠 생각으로 쳐야 되는데. 돛대는 자, 열 개 칠 생각으로 치자.
허.
와, 진짜 돗대.
어.
와, 돗대라 생각하니까 안 되네 이게.
아, 내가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와. 아, 제가 얘기했죠. 자, 돗대는 이렇게 자, 열 개 칠 생각으로 쳐야 되는데 그 생각으로 안 쳤어요. <laughs> 야, 저걸 못 치네 진짜.
엄마?
어허, 어허, 이걸 못 치면 어떡해.
야, 돗대도 아닌데.
기회인데, 마지막 기회인데.
치네.
아, 아까비.
아, 쳤으면 좋은 했는데.
이래서 이것도 두 개 더 칠을 거 아니야.
아.
그 좋은 볼을.
여기까지네요. 여기까지입니다. 자, 끝내시면 돼요. 네.
자, 가락으로 끝내버릴게요.
네.
가락으로 끝내버릴게요.
자, 좀 보자.
자, 이쪽이고 구멍 쪽이고. 자, 어떤 멋있는 걸로 끝내드릴까요?
몇 개나 있어요?
에?
몇 개나 있어요?
아, 왜 그럼? 아, 가락밖에 없지 이거는.
그래, 가락으로.
어, 어. 이거 구멍도 있는데 구멍은 쫑이 날 확률이 너무 많고 이게, 이게 때려버린다. 자, 구멍 안 치고. 자, 이거는 접시는 안 나오고 요쪽도 요쪽으로도 있고 요걸로도 쓰리코 있고. 자, 대회전도 있고. 자, 어떻게 멋있는 걸로 끝내야 잘 쳤다고 소문이 날까? 자, 쓰리가락으로 그냥 쓰리가락, 쓰리가락.
여기 들어가고.
자, 쓰리가락,
원, 원으로 가나 봐요.
쓰리가락으로 잘 쳤습니다. <laughs> 이건 잘볼이야.
아, 일로 들어가는구나.
눈 감고도, 예, 눈 감고도 들어가는 볼이에요. 이거.